아, 지금 마이크 되나요? 이거 채팅창 때문에 잠깐, 잠깐 킨 거예요. 혹시나 나중에 스트리밍 하게 되면은 그때 채팅창 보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글씨체도 좀 바꿀 수 있나? 음... 네, 다들 어서 오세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잠깐 테스트한 거라 채팅창이 어떤가, 채팅창이 어떤가 잠깐 테스트한 거예요. 아니, 방송, 방송 안 하는데? <laughs> 지금 방송을 하진 않고요. 제가 스트리밍을 처음 해봐가지고 잠깐.
잠깐만 켰어요. 이게 왜냐면은 채팅창이 궁금해가지고, 채팅창이 어떻게 나오나 궁금해가지고. 신기하네요. 신기하다. 이렇게 방송해도 되겠다. 되게 좋네요. 세상 많이 좋아졌어. 아, 아니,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아니요, 제가 실시간은 아마 잘 안 할 거예요. 거의 안 할 거예요. 지금 이거는 채팅창 혹시나 나중에, 나중에 혹시나 방송하게 되면은 채팅창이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채팅창이 잘 안 보인다. 채팅창 색깔이 너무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이지 않나요? 색깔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디쯤에나 이거 어울릴까요? 실시간으로 한다면 퓨파 주제. 그게 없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을 잘 안 해요. 그런 게 마땅한 게 없기 때문에 실시간을 잘 안 해요. 채팅창을 어디다 놔야 좀 잘 보일까? 화면 밖에? 아니, 화면 밖엔 못 놔. 만 오천 원 하면 브이아이피 이, 브이아이피 이 겨우 될까 말까 할 거예요. 채팅창이 너무 안 보이는데? 색깔을 바꿔야 되나? 어, 아예 안 보여. 어, 이것도 안 보여. 이것도, 어, 이것도 안 보여. 이것도 잘 안 보여. 그나마 좀 노란색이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초록색도 잘 보이네요. 이것도 잘 보인다.
초록색도 안 보이는데 그래도 좀 잘 안 보인다. 그래도 잘 안 보여. 우측 하단, 우측 하단에 놓고 싶은데, 아, 여기, 여기다 한번 놔볼까? 네, 지금 프레임이 낮아서 좀 잘 안 잡히실 거예요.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잘 안 보여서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여기다 놓고 한번 일단 테스트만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만 한번 해보자. 덱상담, 아, 방종할 거예요. 칠백오십? 이 채팅창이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 채팅창이 조금 굉장히 보기 힘든데? 글씨체 좀 두껍게 안 되나? <laughs> 아, 그러네. 여러분 화질 안 좋으신 분들 칠백이십으로 바꿔주세요. 와, 유튜브 대박이다. 유튜브 진짜 좋다. <coughs> 비전 요즘에? 비전 뭐 거의 뭐 쓰레기죠. 텍스트 폰트 좀 크게 해볼게요. Size up. 네, 다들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 저 현질 좀 많이 했어요. 이번에 복귀하면서도 좀 많이 했고요. 아, 글씨 두께 어떻게 하는 거지? 어려운데? <laughs> 굉장히 어려운데? 아, 아, 글씨체 찾았다. 두께가 아니라 글씨체를 바꿔야겠네요.
저는 이제 올해 넘어가면 서, 스물다섯이네요. 와, 채팅창 나오니까 되게 좋다. 유튜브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에? 아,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그런 질문, 그런 질문은 대답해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그 귀여우신 분들 많네. 게임, 게임 안 해요, 오늘. 부자 아닙니다. 이거 채팅창 때문에 잠깐 테스트 좀 한 거라. 아, 글씨체가 좀 두꺼운 게 없네. 마땅한 게. 아, 이거는 조금. 원래 투표는 비밀이라 저는 군대 있을 때 대통령 선거를 해가지고 비밀입니다. 채팅창 어때요, 이제? 좀 글씨, 글씨 좀 잘 보이는 것 같은데? 글씨 좀 잘 보이지 않나요, 이번에? 이거 어때요? 글씨체? 네, 다들 어서오세요. 글씨체 이거 어때요? 너무 두껍나? 너무 두껍나요? 아, 보, 보는 사람이 왜 두 개야? 왜 보는 사람이 두 개야? 왜 보는 사람이 두 개예요? 아, 그러네. 쓰는 채팅창이랑 그리고 화, 내 화면에 내 화면에 한 개. 지금 혹시 화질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유튜브 설정에 화질 품질을 칠백이십까지 올릴 수 있더라고요. 이거 하면은 좀 잘 보여요. 이거 하면 괜찮게 보여요. 아, 핸드폰이라 별 차이가 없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맞네. 맞네, 맞네. 그럴 수가 있네. 저는 얼마 안 했어요. 제가 이번에 삼 개월 접고 와가지고 그렇게. 욕 잘하냐고요? 욕을 뭐 좋아하긴 합니다. <laughs> 네, 사백팔십이랑 칠백이십이랑 화질 차이 엄청나요. 저도 지금 느끼고 있어요. 나도 지금 느끼고 있는데 화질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잠깐 조금 재미가 없어서 접었는데, 네, 에이션트 원 리뷰해드릴게요, 현택님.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인챈트리스 리뷰해야 돼서 뭐 금방 방종하고 녹화하러 가야 돼요. 왜 이렇게 현질을 많이 하냐고? 영상 찍으려면 뭐 어쩔 수 없죠. 네, 알겠어요. 저스티스님 불러드렸어요. 네, 오딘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벤트는 뭐 종종 기회 되면 한 번씩 할게요. 이벤트는 종종 기회 되면 한 번씩. 네, 오딘도 반물질이에요. 오딘 타노스랑 재료 똑같이 들어가요. 타노스, 타노스 좋아요. 타노스 좋아. 아, 여전히 좋아요, 타노스 같은 건. 아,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든다. 아, 이건 아니다. 유니 빌런 극한. 유니 빌런 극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발, 카발 팀으로 하는데 타노스랑 콜버스 글레이브랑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거기서 쓰는 거는 콜버스 글레이브만. 그냥 이거로 해야겠다. 퓨파 말고는 지금 제가 온라인 게임을 따로 하기는 하는데 막 그렇게 모바일 게임에는 제가 마퓨파 외에는 손을 잘 안 대요. 모바일 게임은 마퓨파 외에는 손을 잘 안 대서. 아, 나 원래 스트리밍 자체를 잘 안 해.
캐릭이 많아서 무거워요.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스트라이커를 잘못 데려갔네. 얘는 회피무시죠? 요즘 타노스 써요. 타노스 여전히 좋아요. 얘는 회피무시 스트라이커 데려가셔야 돼요. 잘못 데려갔어, 잘못 데려갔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회피무시 이런 캐릭터들 데리고 가셔야 돼요. 아니, 아프리카 방송은 현재 안 켰습니다. 아마 혹시 지지직 지지직 소리 좀 나실 거예요. 어, 와바랑님 오셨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채팅창 때문에 잠깐 잠깐 켰어요. 채팅창 뜨나 안 뜨나. 바로 바로 끌 거예요. 현실 게임 맞죠? 근데 안 그래도 그냥 방송하기엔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아서. 그래도 글씨 뜨는 게 낫지 않나요? 저는 채팅창 뜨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오딘, 오딘 괜찮아. 아, 나 아까 섀도우랜즈 그 왕자 쟁탈전 하는데 오딘이랑 인챈트리스랑 디스트로이어 있는데 와, 오딘 엄청 세더라고요. 아프던데? 엄청 아프던데?
아니, 오딘 대갑기는 말고 오딘은 무적 껴야 돼. 오딘은 제가 봤을 때 대전용 캐릭터 같고요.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누가 달아줬는데 그 뭐지? 오딘 가드브레이크 면역 특수장비 누가 필요 없다고 하더라. 그 맞는지 맞는 정보인지 틀린 정보인지는 모르겠어요. 맞는 정보인지 틀린 정보인지. 아, 지지직거리는 거는 아마 제가 어, 어떻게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뭐 좀 알아는 볼게요. 알아는 봐볼게요. 옥츠 오버워치는 안 한지 좀 됐죠. 오버워치 안 한지는 좀 됐죠. 아, 그러네. 닥터 스트레인지 워울프 버프 안 들어가겠네. 육성 스킬이 모든 공격력 올라가는 거라. 딱 이거 네 판만 더 하고 가겠습니다. 방송하려고 킨 게 아니라. 네, 토큰 다 모으셔도 이백팔십 개밖에 안 돼요. 이 티어 진급권만 사실 수 있고 그 승급권은 못 사요. 고급 승급권은 못 사요. 그거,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 어떻게 처리해요? 네, 로키는 여전히 좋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는데. 로키 타임라인 배틀 없, 없으면 쓰는 거죠. 없으면, 없으면 쓰는 거지 뭐. 헐크버스터 쓸만해요. 섀도우랜즈 깰라면은 하나 있긴 있어야 돼요. 자, 저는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잡음은, 잡음은 일단, 일단은 잡는 방법을 모르겠어서. 네, 카니지 요즘도 좋아요. 카니지 요즘도 좋아요. 다른 스트라이커로 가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회피가 많이 떠가지고. 블랙팬서로는 어려울 것 같은데 보스전이라. 아, 아직도 그 지지직 그거 있나봐. 이거 한번 어떻게 해볼게요. 뭐 일단은 여기서 테스트는 끝냈고요. 끝낼게요. 브이아이피 일 되면은 협동 플레이 하실 때 골드 들어올 거예요. 골드.